변속기 선을 수신기에 먼저 물려주고요. 그리고 전원 키면 송신기 바인딩부터 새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모터 연결하겠습니다. 변속기 스위치에 빨간 이렇게 누르는 게 있는데, 그거 누르는 상태에서 변속기를 켜고 불 들어왔죠? 떼고 바로 스로틀 최대 B, 그 다음 후진 B, B, 그 다음 중립 B, B, B 세 번 났죠? 네, 다 된 겁니다. 그 다음 끄고 다시 켜고 정상적인 소리가 나죠? 땡기면 가고 멈추고 그 다음 후진도 되고.